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나중에 컸어. 컸는데 우리 부모님이 나를 키울 때 너를 키우는 게 나한테는 지옥이었다라는 거를 인지하게 된 아이가 과연 정상적인 아이로 자랄까요? 저는 이러면 너무 충격적일 것 같거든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자기 아이를 키우는 걸 어떻게 지옥이라는 표현을 해. 요즘 이 미친 여자들은 뭐만 하면 지옥, 뭐만 하면 삼 개월 차 무슨 무슨 지옥, 뭐만 하면 육 개월 차 무슨 무슨 지옥, 뭐만 하면은 백 일 차 무슨 무슨 지옥. 아니 씨발 애기가 걸음마를 하고 아장아장 기어다니는 게 그게 행복이지 어떻게 지옥이라고 표현을 해. 애기가 뒤집기를 하는데 뒤집기 지옥. 미친년들이야 이거 진짜로. 야, 지옥에는요 악마가 살잖아요. 그럼 그 지옥에 있는 악마는 대체 누굴지를 생각을 해보세요. 육아를 가지고 지옥이라고 하는 본인들이 바로 악마들입니다. 육아 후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제가 여자들이 왜 이렇게 육아 스트레스를 받는지에 대해서 지난주에 조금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또 하나를 알게 된 게 있어. 제가 지난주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것도 또 확정적으로 느끼게 된 건데, 아... 제가 지난주에 중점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아이한테 신경을 너무 많이 쓴다. 이제 너무 과하게 뭐 모성애가 터져가지고 뭐 그런 거는 뭐 어느 정도 이해하지만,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받지 않아도 되는 스트레스를 여자들도 계속 받다 보니까 신경이 이십사 시간 내내 곤두서 있어서 이게 여자들이 이제 힘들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에 이제 좀 더 추가할 게 뭐냐면은, 제가 지난주 육아 얘기를 할 때 그 얘기를 했어요. 아이가 얼마나 우는지를 한번 보려고 한번 놔둬봤는데 와이프가 안방에서 뛰쳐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렸더니 댓글이 아주 바로 그런 얘기부터 나오더라고요. 리섭님 공부 안 하셨네. 아기는 그때 무조건 안아줘야 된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무슨 뭐 거의 그냥 육아 전문 박사들, 오은영 박사들이 한 백 명이 나타났어. <laughs> 근데 내가 지난 영상에서 했던 말이 뭡니까? 그렇게 오바를 했다니까 여자들이 힘들다는 거잖아요. 내가 무슨 애가 맨날 우는데 냅둔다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그 영상에서 분명히 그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얼마나 우나 한번 봐야겠다. 왜냐면은 이게 신생아 길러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애들이 그냥 잠꼬대로도 잉잉 막 하면서 울어. 조금 이렇게 울다가 으앙 하다가 다시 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 와이프는 이제 으앙 하면서 내가 볼 때는 다시 잘 것 같은데 자꾸 이때 안아줘 버릇하니까 지금 나 혼자 있을 때만 해도 한번 놔둬 봐야겠다 하고 그거 씨발 한 번 한 거야, 한 번. 근데 그거 갖다가 무슨 오지라퍼들이 온갖 아줌마들이 다 튀어나와가지고 나한테 뭐 공부를 안 했다는 거야. 근데 죄송한데 <laughs> 죄송한데 본인들이 아는 건 나도 다 알아요. 나도 다 알고, 요즘에 육아하는 사람 중에 인스타그램 안 하고 유튜브 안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다 본인들이 아는 그 지식 정보 이런 거 다른 부모들도 다 알아. 근데 이 사람들은 정말로 아니 지 애나 잘 키우지. 요즘에 그렇게 육아 정보가 많은 이 정보 홍수 시대에서 지 애들은 죄다 금쪽이로 키우면서 왜 남이 애를 어떻게 키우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가타부타 말이 많아. 그러니까 오지라퍼들이 너무 많아요. 인스타그램에서도 육아 관련 무슨 애기 귀여워가지고 막 이렇게 둥가둥가 하는 거 보면은 댓글부터가 나는 걱정이 돼. 댓글에 그렇게 하면 애기 뇌 흔들려서 안 좋아요 부터 시작해가지고 무슨 애기랑 수영하는 영상 누가 올리잖아? 내가 다 놀랐다. 애기 저렇게 위험하게 해서 어떡하냐부터 개 지랄 발광들이 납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안 그래도 불안한 엄마들을 미친 것들이 더 스트레스를 받게 해요. 더 불안하게 하고. 그러니까 엄마들이 아주 난리가 나지. 그런 사람들 때문에 금쪽이들이 그렇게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정보의 홍수 시대잖아요. 요즘에 정보가 과다한 정도를 넘어서 정보의 홍수 시대야. 그런 상황에서 어그로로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먹고 살아야 되다 보니까 안 그래도 불안 지수가 높은 엄마들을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더 불안하게 만들어. 어떤 식이냐면은 유튜브 영상으로 이제 육아하는 방법을 이제 만들려는 사람들을 보면은 썸네일이 이거야. 아기한테 이 세 가지 하면 큰일 납니다. <laughs> 아 근데 솔직히 나도 어그로로 먹고 사는 입장에서 어느 정도 이해는 하지만, 야 근데 다 같이 우리가 부모된 입장에서 아기의 안전성으로 이렇게 어그로 끄는 건 좀 선 넘지 않았냐 진짜. 근데 막상 이거 썸네일에 낚여서 들어가 보면 좆도 아니에요. 이거 한두 번 한다고 큰일이 나지도 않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난주에 뭐 애기가 우는데 제가 잠깐 놔둬봤다고 그랬잖아요. 그거 갖다가 애기가 애정결핍 걸리고 큰일 날 거면은 씨발 야 그러면은 화장실에 똥 싸다가 이제 밖에서 애기 울어가지고 그거 잠깐 못 봐줘 부모 같은 경우에는 애 망친 거게? 내가 항상 계속 하는 말이 이거잖아. 그거 한두 번 정도 애기 우는 거 못 달래줬다고 애기가 큰일 나지 않아요. 근데 요즘 시대에는 아기한테 딱 한 번의 실수만 해도 아기가 무슨 지능장애가 생기기라도 하는 것처럼, 사이코패스가 되기라도 하는 것처럼, 나르시시스트가 되기라도 하는 것처럼 엄마들을 선동해. 그러면서 결국에는 뭐야? 조금만 애기가 뭐 분유 먹고 소화가 조금만 덜 된 상태로 잠만 자도 갑자기 기도가 막혀서 죽을 것처럼 막 이렇게 선전 선동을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야? 마지막에 뭡니까? 상품 링크. <laughs> 역류 방지 쿠션 상품 링크. <laughs> 그 엄마들은 그거 다 사지. 우리 아기가 역류해가지고 이제 죽을 수도 있다는데. 그리고 이게 그 초보 엄마 아빠들한테 오지랖을 부리는 오지라퍼분들이 조금 알고 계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은, 일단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본인들이 알고 있는 정보 같은 거는 좆도 아닌 정보여가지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나만 알고 얘는 모르겠지 라고 생각하는 거는 굉장한 오만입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아는 정보의 대부분은 틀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게 제가 저도 이제 아기를 키우다 보니까 거의 인스타그램 피드가 거의 다 육아 관련 정보이고, 그리고 유튜브 썸네일 뜨는 것도 거의 육아 관련 정보예요. 근데 그런 거를 보면은요, 얘기가 다 달라 씨발. <laughs> 예를 들어서 신생아들 이제 평균 시력이 영 점 영삼이에요. 이게 영 점 삼인 게 아닙니다. 영 점 영삼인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그냥 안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생후 이 개월 정도가 돼야 이제 시력이 한 영 점 영오가 되고, 십이 개월 정도가 돼야 영 점 일, 영 점 이 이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생후 삼 개월까지는 색조차도 구별을 못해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무슨 올라온 뭐 수십만 조회수 나온 어떤 육아 방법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 하는 말이 신생아를 이렇게 자기 무릎에 이렇게 앉혀두고 신생아 때부터 눈을 마주쳐야 신생아 정서 발달이 좋다는 거야. 근데 신생아 시발 시력이 영 점 영삼이라니깐요. 걔하고 눈을 어떻게 맞추는데. <laughs> 보이지도 않는 애랑 눈을 어떻게 맞추냐고. 그러니까 정보가 다 달라. 씨발 다 지들 뇌피셜이야. 그냥 우리 아기한테 이렇게 하니까 좋겠지 하면 그거를 씨발 컨텐츠로 만들어버려. 미친 인간들이. 보면은 무슨 육아 전문가도 아니야. 아니 근데 육아 전문가들끼리도 말이 또 달라. 이게 이게 내 화딱지가 나는 거야. 의사들끼리도 말이 다릅니다. 어떤 의사는 눈 맞춤을 해야 돼 신생아랑, 어떤 의사는 어차피 신생아는 눈 맞춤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피부로 안아주는 게 중요하대. 이거 뭐 누구 말을 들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laughs> 엄마들이 대환장 파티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안 그래도 겁먹고 우리 아이가 잘못 크는 거 아닐까, 내가 우리 아이를 잘 키우는 게 맞을까 하는데 얘 영상을 보면은 얘가 이런 말하고 제 영상을 보면은 쟤가 이런 말하고, 그래서 별의별 짓거리들을 애한테 다 해주고 있다 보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신생아 키울 때는 부부가 잠 교대만 제대로 이루어지면은 신생아 보는 거에 있어서는 어려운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제가 지금 저희 아들이 한 삼십팔 일 차인가 됐어요. 근데 벌써 애 육아하는 게 존나 쉬워요, 진짜. 그냥 부족한 건 잠뿐이야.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에는 둘이 잠 교대만 잘하면 된다. 잘 정해가지고. 애 아무리 울어도 뻔해. 이제 밥 달라는 거 아니면 똥 싸는 거 아니면은 좀 안아달라는 거야. 저거 안아주면은 그냥 바로 그쳐요, 우는 것도. 어 그래가지고 고작 이 정도만 해도 익숙해지는 신생아 육아를 가지고 무슨 뭐 신생아 육아가 너무 힘들다느니 뭐 주접싸고 있는 거는 이 사람들은 본인 약간 지능을 조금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이 정도 일도 이걸 뭐 어려운 일이라고 받아들이는 거는 저는 진짜로 어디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봅니다. 문제될 거 아무것도 없거든요. <laughs> 저는 잠교대 없이 혼자 다 했거든요. 남편이 바빠서 한 명은 진짜 할만해요. 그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육아가 굉장히 과대포장돼 있다니까요. 육아 난이도가 진짜 너무너무 과대포장이 돼 있어. 그렇다고 안 힘들다는 거 아닙니다. 이거 오해는 하지 마세요. 힘든 거 맞아요. 근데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만큼 뭐 육아 지옥이다, 돌봄 감옥이다 이런 말을 할 만큼 절대 힘들지 않아요. 육아 정도의 난이도로 무슨 감옥이다 지옥이다 할 정도의 사람들은 저는 밖에서도 아무것도 못할 사람들이라고 봅니다, 진짜. 그리고 저는 아이를 그렇게 금이야 옥이야 키워가지고 금쪽이로 만드는 그 부모들이 육아 지옥이라느니 돌봄 감옥이라느니 이딴 표현을 쓰는 것도 너무 웃긴 게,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나중에 컸어. 컸는데 우리 부모님이 나를 키울 때 너를 키우는 게 나한테는 지옥이었다라는 거를 인지하게 된 아이가 과연 정상적인 아이로 자랄까요? 저는 이러면 너무 충격적일 것 같거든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자기 아이를 키우는 걸 어떻게 지옥이라는 표현을 해. 저는 아직도 되게 인상 깊게 남는 게 뭐냐면은 저희 어머니가 자기 인생에서 딱 한 시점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은 저랑 저희 누나 갓난아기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도 완전 요즘 말하는 독박 육아를 했어요. 독박 육아에다가 그 아빠가 돈도 잘 이제 많이 못 벌어오는 신입사원일 때 이제 임신을 해서 출산을 했고 연년생을 낳았습니다. 누나랑 저랑. 그걸 혼자 봤어요.
혼자 보는데도 그때가 자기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대요. 가장 행복한 시절이었대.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아, 육아라는 거는 굉장히 행복한 행위구나. 그리고 우리 엄마는 나를 키울 때 정말 행복과 사랑으로 키웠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자랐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부모님을 생각하면 항상 너무 감사하고, 제가 뭐 완벽하게 올바르게 컸다고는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막 그렇게까지 엇나가지 않은 거는 이런 부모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즘 이 미친 여자들은 뭐만 하면 지옥, 뭐만 하면 삼 개월 차 무슨 무슨 지옥, 뭐만 하면 육 개월 차 무슨 무슨 지옥, 뭐만 하면은 백 일 차 무슨 무슨 지옥. 아니 씨발, 애기가 걸음마를 하고 아장아장 기어다니는 게 그게 행복이지 어떻게 지옥이라고 표현을 해. 애기가 뒤집기를 하는데 뒤집기 지옥. 미친년들이야 이거 진짜로. 야, 지옥에는요 악마가 살잖아요. 그럼 그 지옥에 있는 악마는 대체 누굴지를 생각을 해보세요. 본인의 사랑스러운 아기가 악마는 아닐 거 아니에요. 아기가 무슨 케르베로스는 아닐 거 아니야. 그 악마는 누구야? 그 지옥에서 너야 너. 어? 육아를 가지고 지옥이라고 하는 본인들이 바로 악마들입니다. 이거를 잘 깨우쳐야 돼요. 어디 무슨 지 자식을 키우는데 그걸 갖다가 뭐 지옥이라고 하고 주접을 싸고 자빠졌어. 자기 자식들이 나중에 그거를 진짜 안다고 생각해보세요. 제가 엊그저께 아기가 진짜 밤새도록 앉아가지고 거의 그냥 거실에서 이제 아기를 안고 한 네 시간을 이렇게 돌았어요. 뺑뺑 돌았어. 아기가 계속 울다가 이제 아기가 울음을 그쳤다가 그냥 등 센서라고 하거든요. 내려놓으면 울고 내려놓으면 울고 이래. 근데 저는 뭐 아기가 뭐 이런 시절이 얼마나 되겠어, 안아줄 수 있을 때 안아줘야지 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아기를 안고 이제 새벽 내내 막 이제 꾸벅꾸벅 졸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계속 이제 거실이랑 주방이랑 이렇게 돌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티비로 이제 유튜브를 킨 다음에 유튜브에 어떤 캐롤 메들리 열 시간짜리가 이렇게 이렇게 뜨더라고. 그래가지고 캐롤 그 메들리를 열 시간짜리를 틀어놓고 막 크리스마스 캐롤 막 이렇게 나오고 거기 유튜브 화면에서 막 이렇게 눈 내리는 이 화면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걸 켜놓은 상태에서 아기를 이렇게 어, 우리 아들도 나중에 커가지고 아빠랑 엄마랑 저런 데 또 다니고 해야지 하면서 이제 해가 막 뜨고 있더라고. 해가 막 뜨고 있, 있는데 이제 아기가 눈을 말똥말똥 뜨고 내가 잘 보이지도 않을 텐데 저를 이렇게 빤히 쳐다보고 있더라고. 그래서 나도 아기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제 흔들흔들하면서 걷고 있는데 제가 그 생각이 문득 들었어. 내가 죽기 직전에 이 장면이 생각날 것 같은 거야. <laughs> 저는 태어나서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제가 무슨 군대 제대했을 때도 너무 기뻤고, 유튜브 실버 버튼 받았을 때도 너무 기뻤고, 저희 와이프랑 결혼했을 때도 너무 기뻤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월 천만 원을 돌파했을 때도 너무 기뻤고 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내가 아기를 안고 밤새도록 이 장면이 뭔가 사진으로 찍힌 것처럼 이 뇌, 뇌리에 이렇게 남는 거예요. 내가 죽기 직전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나겠지만 이 장면이 반드시 떠오를 것 같다라는 이 확신이 들면서 눈물이 나더라고. 너무 행복해가지고. <laughs> 진짜 존나 F 같은데 갑자기. 아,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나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막 꾸벅꾸벅 졸고 막 애기가 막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는데도 와, 이게 진짜 존나 찐 행복이구나 라는 생각이 막 들어가지고 이 순간을 내가 조금 더 만끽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런 순간을 지옥이라고 할 수 있는지를 저는 아예 <laughs> <laughs> 이해가 안 되더라고. 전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었는데. 그래서 사람이 확실히 다 받아들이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게 사람들이 하도 다 지옥이다 지옥이다. 저는 이것도 결국에는 페미들의 어떤 선동이 굉장히 크다고 보거든요. 이 도태된 사람들의 선동. 어차피 자기네들이 애를 못 낳으니까 애 낳는 거는 너무나 불행한 거고 지옥이고 약간 이런 걸로 몰아가려고 하는 이것도 너무 크다고 생각하고, 막상 애를 낳아본 사람들은요, 자기의 금전적 여건만 되면은 둘째까지 생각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저희도 첫째 낳자마자 둘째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저랑 비슷한 시기에 출산을 한 아는 형네 부부 같은 경우에도 바로 지금 둘째부터 생각하고 있고, 막상 아기를 보고 있는 사람들, 육아를 해본 사람들은 생각보다 둘째에 대한 그거를 고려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금전적인 여유만 된다면은. 근데 아기를 안 키워본 사람들이 지레 겁먹고 육아는 너무 고통스러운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자꾸만 이것도 이제 신포도인 거지. 본인들이 이제 아기를 못 낳는다고 생각하니까 아기를 낳아서 불행한 사람들이 더 많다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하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인스타그램만 봐도 어떤 아기 낳아가지고 행복해 보이는 어떤 영상 같은 데다가 그런 글 쓰는 사람들 다 가계정이야 진짜로. 다 프사조차도 없고 그 인스타 아이디로 막 이런 얘기를 해. 하지만 현실은 애 낳고 불행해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음 크크 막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절대 아닙니다. 주변에 실제로 애 낳은 사람들 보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받아들여야 되는 게, 애가 있어도 불행한 사람은 있어요. 근데 애가 있어서 불행한 사람은 잘 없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야. 돈이 많은 부자들이 종종 자살하는 경우를 목격한다는 이유로 돈이 있어서 불행한 거야 라고 하는 미친 새끼들이 있어요. 아니 돈이 있으면 행복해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죠. 근데 그 극소수의 돈이 있지만 불행한 사람들을 가지고 돈이 있어서 저렇게 불행한 거야 라면서 정신승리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거랑 정확하게 똑같은 거죠. 돈이 있어도 불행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돈이 있어서 불행한 게 아니라. 육아도 마찬가지예요. 애가 있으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나 행복해합니다. 근데 애가 있어도 불행한 걸 갖다가 정말 얼마 안 되는, 비율적으로 따지면 얼마 안 되는 사람들 갖다가 애가 있어서 불행한 거다라면서 선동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전 솔직히 좀 많이 불쌍하더라고요 진짜. 아무튼 그래서 이번 주 육아 후기는 확실히 그 여자들을 또 불행하게 만드는 거는 그 오지라퍼들 때문이다. 오지라퍼들이랑 그 어그로꾼들. 애가 뭐 조금만 잠깐만 한눈 팔고 한 번만 뭔가를 잘못해도 애기가 뭔가 큰일 날 것처럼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조금 문제가 많다. 저는 원래 비혼주의였습니다. 와이프와 사고치고 지금 아들이 있는데 돌 넘었습니다. 진짜 이쁘고 확실히 내 자식이 제일 이쁩니다. 맞아요. 진짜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 보고 있으면은 아 진짜 이 벅차오름은 어떻게 말로 비유도 안 돼. 비유도. 금쪽이는 대부분 애보다 부모가 문제임. 맞아요. 다 부모가 문제예요. 애들이 무슨 죄가 있어 진짜. 아휴, 그러니까 금쪽이를 그렇게 많이 만들어대는 여자들이 남의 육아에다가 그렇게 훈수 두는 게 나는 어이가 없다니까 진짜. 참.